반갑습니다 여러분, 컬럼버스입니다. 오늘은 나고야 마지막 날인데요. 3박 4일 동안 여기 숙소에서 머물었는데 숙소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한번 영상 켜봤습니다. 일단 숙소 위치는 오스시장에 있고요. 위치는 굉장히 좋습니다. 처음에 왔을 때 되게 좁아가지고 아 이거 너무 좁은 거 아닌가 생각했는데 지나다 보니까 나쁘지 않아서 괜찮은 것 같네요. 키 상자고요. 이거를 열면은 키가 있습니다. 그래서 키를 빼서 키를 딱 열고 딱 들어오면은 이렇게 책상이 보이고 에어컨도 딱 있습니다. 그리고 환풍기도 있고, 그리고 이게 환풍기를 켰다 껐다 하는 거고, 이거는 등, 그리고 콘센트 자리도 있고요. 쓰레기통도 있고, 이쪽에도 콘센트 있고, 침대는 뭐 혼자 자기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수건도 주고요. 와이파이. 방은 여기서 끝났고, 화장실에 가보면은 나가서 세면대가 따로 있고요. 거울, 그리고 요거 드라이기도 있고, 손 씻는 것도 다 있고, 화장실이고요. 문도 잠그고, 변기 여기 있고, 휴지. 조금 초록색이어가지고 좀 촌스럽긴 한데 뭐 이용한 데는 뭐 문제 없습니다. 물도 잘 내려가고요. 손도 씻고, 화장실, 그리고 샤워실, 문 잠그고, 여기도 콘센트가 있고, 또 그냥 제공해주는 거고요. 샴푸랑 린스랑 뜨거운 물도 잘 나옵니다. 물수압도 엄청 세고, 그래서 이렇게 씻고 여기다가 타월을 두고, 이 오스시장 관광 책자도 주시고요. 밑에도 관광 책자고, 그리고 편의시설이 있습니다. 편의시설. 전자레인지 700W까지 되고요. 포트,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고, 냉장고. 여기 지금 이게 제 겁니다. 비늘에 있는 게. 복도에도 에어컨이 있고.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. 3박 4일 해가지고 제가 쿠폰 5만원 쿠폰 매겨가지고 7만 얼마 나왔고요. 원래 요금 1박당 3만 500 얼마인데 청소비랑 서비스로 붙으면은 조금 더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저렴하게 오스시장 안에서 숙소를 잡으시기에는 최적인 것 같습니다. 에어컨도 엄청 시원하고, 그래서 개인실, 그리고 생각해보면 상대적으로 그 뭐죠? 캡슐 호텔? 시설 좋은 데는 좋지만 어쨌든 캡슐 호텔보다는 크고 가격도 좀 메리트 있어가지고 오고서 지내다 보니까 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나중에 나고야 여행 오실 분 있으시면은 여기 에어비엔비 주소 밑에다가 제가 더보기 링크 해드릴게요. 한번 구경해 보시고서 마음에 드시면은 이용해 보시는 거 추천해드립니다. 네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항상 부탁드립니다.